안녕하세요. 운명의 나침반입니다. 오늘은 구월 호랑이띠 여러분의 운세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달에는 여러분이 세운 계획과 목표를 더 이상 미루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호랑이띠는 추진력이 강한 편이지만 때때로 다른 사람의 일이나 공동체의 일을 우선시하며 자신의 계획을 뒤로 미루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 구월에는 자신의 일을 먼저 해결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일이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으면 다른 일에서도 발목을 잡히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재산과 관련된 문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만약 해결해야 할 재정적 문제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빨리 처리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예기치 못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신속한 결정과 행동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재산상의 손실을 막고 좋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좀 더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일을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자신의 계획을 우선시할 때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우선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여러분의 미래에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력은 앞으로의 여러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또한 호랑이띠 여러분에게는 이번 달이 재정적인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미루어 왔던 재정적 결정을 신속하게 처리하면 생각보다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결단력과 실행력이 필요합니다. 구월은 여러분이 자신에게 집중하고 필요한 일을 해결하는 데 최적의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에는 과감한 행동이 여러분의 운을 더욱 크게 열어줄 것입니다. 자신의 계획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필요한 일은 망설임 없이 처리하세요. 이 결단력이 앞으로의 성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이번 달에는 자신에게 집중해 보세요. 자신을 믿으세요.